과연 어, 여기서 장윤철 선수를 잡은 조일장 선수를 김성현 선수가 또 막아세울 것인지 아니면은 역올킬의 서막이 될 것인지 조일장 선수와 장윤철 선수의 경기 제이드로 가보겠습니다. 진짜 올킬의 기준이 뭐예요? <laughs> 설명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각 팀에서 여러분 좀 가만히 좀 계시면 도와주세요.
네.
누가 물어보면은 이렇대라고 정리 좀 해주세요. 각 팀이 선봉으로 나와서 올킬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아, 중간 킬은 없어요. 역올kill이 존재하는데 우리 종족에서 나, 내 동료 두 명은 다 죽고 나 혼자 남고 나머지 두 종족 가운데 하나는 다 살아남아 있을 때 역올kill이 성립됩니다.
네.
여러분 좀 도와주세요. 그리고 추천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 뜨네 그거. Up 억수로 많이 받는 그건 제가 유도 한번 해야 되나요? Up 눌러주세요.
네.
아닌가?
눌러주시면
자, up! 눌러주세요. 지금입니다.
아, 꿀잼각 아닌가요? 꿀잼각?
아, 그래요?
그 좋아, 좋아하시던 거?
네, 보통 up 눌러달라 그러면 사람들이 안 눌러주세요.
몰라. 네.
네, 귀찮아서 그냥 알아서 누르세요.
<laughs>
그냥 저희도 말하기 힘들거든요. 저, 여, 시청자분들도 up 눌러주세요. 듣기 싫, 싫, 싫으시잖아요.
오천 명이 넘게 계셨는데 아, 광원 효과, 그놈의 광원 효과.
네, 그냥 알아서 눌러주세요.
<laughs> 네.
어, 이거 지금
어?
이거 뭐야, 뭐야, 뭐, 뭐.
구드론?
구드론.
예, 예.
자,
구드론, 구드론 이거 뭐 기습적인 뭐 생더블이라든지 이런 거 하면은 어 이득을 취해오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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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런 것도 있고 타워크로스가 이제 평지 맵이다 보니까 저글링 컨트롤이 아무래도 이제 언덕을 끼고 있는 맵보다는 조금 더 용이한 예.
야, 이거 구드론.
가스트릭.
아, 가스트릭이네요.
네.
다시.
보통 이제 구발업 빌드는 많이 사용 안 하죠.
네.
막히면 너무 게임이 불리해져 버리다 보니까 저그 입장에서 어, 구발까지는 어, 좀 욕심을 안 내고 아마 이제 생더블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저격해서 어, 출발을 구드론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구드론으로 출발을 해버리면은 좀 저그들이 구드론을 꺼려하는 게 가난하거든요. 많이 가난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통 이런 타워크로스 맵에서 구드론을 웬만해서는 안 하는 이유가 멀어요.
네.
보통 맵보다 조금 멀기 때문에 어, 구드론이 왔을 때 마린 숫자가 어느 정도 좀 많이 나와 있어서 구드론을 잘 안 하는데, 일단은 조일장 선수가 구드론을 선택했다. 아, 일단 처음에 출발은 좀 안 좋네요.
예, 그리고 정찰마저도 지금 원서치라서 이렇게 되면은 어, 김성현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어, 이 hatchery 타이밍 보면은 어, 유추할 수 있죠.
예. 네네.
김성현은 여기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보통 맵이었다면은 이제 입구에 일꾼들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 타워크로스는 입구에 서플라이 확 줘버리면 돼요.
자,
그래도 되고 입구 벙커를 해도 되고요.
예.
예.
네, 여기서 그냥 서플라이만, 네, 서플라이만 지어도 되거든요.
오, 서플 못 짓게. 근데 지금 서플 못 짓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비비고 있어요.
예.
계속해서 비벼주고 있는 조일장
네,
계속.
선수 드론.
조일장 선수가 그걸 알기 때문에 지금 비비는 건데 서플라이
예.
예.
들어가죠.
그렇죠. 이러면 의미가 없어졌죠.
예.
구드론의 의미가.
그리고 서플라이를 완성 안 시켜도 돼요.
네.
완성 직전까지만 지어놔도 어차피 취소해버리면 그만이거든요, 저거.
예. 기초공사만 해놓고 와도 해놓아도 된다라는 지적. 자, 저글링들 달려오고 있습니다만은 여기까지 supply depot는 지어져 있습니다.
네, 이래서 예, 타워크로스에서 구드론을 안 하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에요.
네.
입구 서플.
기초공사만 했네. 사백사십삼.
그리고 이거를 모르는 선수라면은 뭐 에스씨비가 튀어나와서 에스씨비가 계속 서있는 불상사가 나올 수 있지만 김성현 선수 맵에 대해서 확실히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이게 뭐 뒤가 없는 날빌 과연 조일장 선수가 그럴까 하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근데 지금은 뭐, 어, 초반 출발만 봐도 김성현 선수가 한 칠 대 삼?
예, 예. 좋죠?
네, 그 정도로 좀 유리하게 출발하는 거라서
예.
근데 조일장 선수 입장에서도 어, 마당 command를 바로 대놓고 못 짓기 때문에 그냥 그냥 저냥 한 오 대 오, 뭐 좀 사 대 육 요런 느낌으로 아마 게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예, 말씀하시죠? 예. 예, 예.
어쨌든 테란 같은 경우에도 어, command를 대놓고 짓는 것과 어, 날리는 거는 차이가 크거든요.
오! 자, 캐스터 김철민의 방송이 별별 랭킹에 up 억수로 많이 받는 방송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뭔가 그 이제 지방선거 얼마 안 남았 당선된 것 같아.
네.
이럴 이럴 때마다 재선된 것 같고.
아.
네. 자, 여러분 투표하세요. 다음 주. 그러고 보니까 다음 주도요. 노는 날 저희가 또 중계합니다. 아, 투표 날에 또 지방선거 날에 당일날에 또 저희 중계하더라고요. 자, 아무튼간 요렇습니다. 예, 예.
이제, 어, 김성현 선수가 어, 앞마당이 완성되면 앞마당을 안착을 시키면서 two barrack 그리고 마린 메딕 압박을 한번 나가서 저그를 한번 압박을 해줘서 더욱더 가난하게 만들면 김성현 선수의 이제 일 차 목표는 성공입니다.
예. 예, 예. 예. 자, 그리고 어, KCM 종족최강전 종료 후에 어, 봉주님이 진행하는 어, 무 프로리그 엠피엘 저기 왜 생각이 들었냐면요.
네.
에스티엑스 소울 레스트로 오늘 들어왔네.
에스티엑스. 예.
에, 프로리그도 많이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또 같은 팀 아닌가요? 두 선수가? 에스티엑스?
김성현 맞아요. 예, 김성현하고 맞습니다.
예, 그쵸? 조일장 선수랑 김성현 선수. 어.
네.
근데 지금 이런 상황이 무난하게만 전개된다면은 지금 프로토스 쪽에서 지금 계속 웃고 있을 것 같거든요.
예.
근데 아까 조일장 선수의 경기를 보면은 와, 그 피지컬이 진짜 말도 안 됐었거든요.
웃어요. 예.
근데 아직까지도 이제 뭐 기대해볼 만할 것 같아요.
음.
음, 알겠습니다.
예.
팬게임단. 예, 예, 예.
아, 예.
예. 제보 감사합니다.
그러네요.
네.
네. 몰랐어가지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방금 또 재밌는 장면이 나왔는데 어, command center로 띄우면서 시야를 밝혀서 overlord를 잡으려 했고 어, 조일장 선수도 overlord를 잡는 걸 눈치채고 예, 뒤로 잠깐 빼줬던 모습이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자, 이제 마린 메딕이 나왔을 때 이제 출발을 하는데 조일장 선수는 이제 뭐 sunken 두 개 정도 예, 지어줘서 이제 저 마린 메딕을 막으려고 할 거거든요.
예. 예.
아, 근데 지금 조일장 선수가 지금 아, mutalisk. 예. 혹시나 아까 저기에 건물 주려고 그래서 혹시나 히드라 되니까 싶었는데 일단 mutalisk.
예.
자, 김성현도 나가야죠 이제.
네, 이제 two medic 됐기 때문에 아마 나갈 겁니다.
움직입니다.
그리고 발업이 안 된 것을 한번 봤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자신 있게 나갈 수도 있고요.
네. 자, two medic과 함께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는 김성현 선수 다시 한번 에스씨브이로 둘러보고 있습니다.
자, sunken 하나로는
Sunken
네, 두 개는 지어줘야 예, 되고요.
부족하죠. 예, 두 개는 지어야죠.
오, 자, 눈치 싸움.
firebat firebat 커트 가능한가요?
야, 파이브 컨트롤.
어, 김성현!
아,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이야, 예, 둘 다, 예, 둘 다 컨트롤, 예, 잘해주고 있네요.
<laughs> 이야, 좀 한다면서요? 뭐 이런 것 같은 느낌.
예, 자,
근데 마린이 지금 꾸준하게 찍어서 마린 한 부대 정도 있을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네, 마린이 지금 한 부대 정도인데, 야, 이거 two sunken이면 위험해요.
예, 예. 현재 two sunken.
자, 지금 이제 저글링을 추가로 찍어서 마린 메딕이 들어올 때 잡든가 아니면 뮤-, 들어오게 만들고
아, 예, 뮤탈이죠. 예, 예, 뮤탈. 네,
예, Spire.
sunken.
네,
네.
Spire.
네. 지금 이제 한 부대가 들어오더라도 sunken 깨지는 동안에 뮤탈이 아홉 마리 뜨면은 어, 한 부대 bionic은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아, 벌써 오barrack.
예.
이러면서 어, 공일업 오barrack.
아이디 천사님 또 팬클럽이 돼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팬클럽 많이 되주십시오. 제가 사천 명 팬클럽 되면은 어, 모여서 술 먹기로 했습니다.
근데 마린 메딕이
어디? 네.
예.
한 두 부대 반 넘게
네.
두 반. 예.
쌓였을 때, 아, 이때 조일장 선수가 아, 진짜 큰 위기가 한번 올 것 같거든요. 또 조일장 선수의 이제 mutalisk가 많은 활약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진짜 많은 활약을 해줘야 돼요.
자, 아까도 장윤철 저, 자, 장윤철 전에서도 그랬잖아요. 자, 갑니다. Mutalisk.
오늘 조일장의 mutalisk가 계속해서 일을 내야 돼요.
그렇죠.
야, 그리고 지금 앞마당 쪽에 있던 overlord 잡았습니다.
독수리가 돼야 돼요.
스캔 찍어서. 네.
티티크나플님 열 개, 삼칠칠오 번째 가족 돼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터렛.
삼칠칠육 병구님.
터렛. 아, 안 깨야 돼요.
안 깨!
아, 안 깨져요.
안 깨!
네.
안 깨졌어요.
자.
포키포키님도 삼칠칠 번째. 어우, 팬클럽 막 생긴다. 귓갈람님께서 삼칠삼, 아, 삼칠칠팔 번째 가족이요.
근데 저그 입장에서 저게 제일 화날 때예요.
예, 예.
내 mutalisk 가까이고 터렛은 하나도 못 깼을 때.
예. 안 깨지고.
네. 일단은 이 뮤탈리스크가 시간을 잘 벌어줘야만 추가적인 삼가스를 가져갈 수 있는 적의 입장이다 보니까 계속 이 bionic들을 좀
예.
어, 조일장 선수 지금 저글링들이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예, 초반 구드론이 약간
꼬셔야죠. 예. 어?
예.
부담이 됐는지 가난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걸 한번,
어우,
어?
아, 이러면
아파!
예.
아프죠.
아파요.
근데 지금은 저글링들을 저렇게 찍어도 뭐 이렇다 할 뭐 테란 병력을 어, 잡을 수 있는 그런 건 없거든요.
사, 예.
그래서 테란에 이제 마린 메딕이 한번 나올 때 이걸 한번 잡아먹겠다는데, 아, 이거 못 잡아먹을 병력 규모거든요.
네.
지금 공일업이 안 된 게 그나마 다행인데 지금 빠베도 껴있어서.
예.
자,
바트신수님 삼칠팔이 번째 가족 감사합니다.
이게 십일 뮤탈이어도 사실 컨트롤로 잡아먹기가 힘든데 지금 십일 뮤탈도 안 되고요.
어서 오십시오. 예. 네네.
아, 이게 지금 김성현 선수 압박이 정말 좋네요. 이러면서 아마 factory가 올라갈 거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 여섯 시로 진격을 하면은
예.
예.
조일장 선수는 여섯 시를 일단 포기해야 돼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걸 빈집을 갈 텐데 빈집 갔을 때 벙커가 있다. 그것도 막히거든요.
Barracks가 다섯 개이기 때문에 어, 나오는 병력만으로도 빈집을 막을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규모거든요.
자, 들이닥쳐 봅니까? 한번 병력이 좀 있는데요.
자, 그래도
저글링과 함께 mutalisk!
야, 빈집 역시 빈집으로 가서 lurker까지 와야 돼서, 예, 그냥 완전 끝내버려야 돼요.
자, 그래도 어, 자, 이건 좋아요. 예.
여기서 망하게 만들어야 돼요.
짜짜짜 중간에 맞췄는데요. 럭!
완전히.
러커가 변태하고 있었죠.
자, 요거는 barracks 옆으로 가가지고 어, 시, 아, 근데 barracks가 다섯 개다 보니까 예.
아, 은폐 은폐가 있네요.
예. 근데 방금 이 플레이는 좋았던 게 이 플레이를 통해서 lurker 생산 시간 벌었고요.
예.
그러면서 여섯 시 쪽에 lurker 배치 혹은 어, 길목에다 stop lurker 배치할 수도 있고 추가적으로 hive도 아마 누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예.
네, 지금 hive까지는 돌고 있고 이제 여섯 시 멀티를 한번 지켜야 돼요.
네.
무조건 지켜야 되는데 일단은 조일장 선수가 입구 lurker는 너무 뻔하니까 stop lurker거든요.
예.
그렇죠.
저거 stop lurker.
예. 자, 야,
Stop lurker. Stop
다리깨, 다리깨.
이거
lurker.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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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은데요?
Stop lurker 몰라요. 몰라요.
모르죠, 이거? 야!
와!
Stop lurker!
와! 와! 대박 났어! 와!
아, 대박 안 났어요. <laughs> 네, 대박.
<laughs>
아, 어, 그래도 다 잡았네요. 예, 다 잡긴 다 잡았는데 어, 일단은 이러면은 조일장 선수도 시간 한번 벌었죠.
예.
여섯 시는 저글링으로 와서 지키면 되고.
예.
저글링으로 와서 일단 지켜야 되고, 그리고 이제 드론이 일단 안 붙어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김성현 선수가 이미 starport까지 완성이 돼 있고 mutalisk 다 죽었기 때문에 dropship도 지금 활기를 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 조일장 선수가 여섯 시도 먹었고 뭐 tech도 올리고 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걸 하면서 드론을 이제 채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수비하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합니다. 최소한의 lurker와 최소한의 defiler로 시간을 끌면서 어, scourge를 통해서 dropship이라든지 vessel을 격추하는 이런 식으로의 플레이가 나와줘야만 드론을 채우고 부자가 될 수 있는 저그의 상황이거든요.
네.
아직까지는 뭔가 크게 어, 뭐 안정화가 됐다 이 정도는 아닙니다.
예.
아직.
자, 센터에 대규모로 움직이는 파란 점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starport 불이 들어오고 있고요.
일단 mutalisk가 다 죽었기 때문에
예.
네.
dropship이 나왔을 때 dropship을 scourge로 격추를 시켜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marine medic에 dropship 두 대가 딱 떨어진다. 그럼 지옥 시작이에요.
예.
그렇죠. 어디로든지 본진이든 여섯 시든지 떨어지기만 해도 지금은 어, 굉장히 타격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조일장 선수 입장에선.
그리고 여섯 시는 죽어도 dropship이 떨어지면 안 되는 게요. dropship이 떨어지고 입구가 열렸을 때 입구에 marine medic까지 온다. 그럼 멀티는 날아간다고 봐야 돼요. 이미 지금 hatchery를 많이 때려놨기 때문에 hatchery에 피가 없거든요.
예. 예. 자, canal이 뚫려. 아, two dropship 뜹니다. 자, 이거 어떻게 요격하, 요격하느냐?
야, 이거 본진 실어 나르기 할 것 같은데요.
스캔 뿌려보고요. 예.
지금 병력 움직임 자체가.
노동드랍? 자, 그쪽에 병력이 포진되어 있긴 해요.
예. 자, 스캔 뿌리면서 scourge 위치 확인했죠.
자, 이게 떨어지면 안 돼요.
예.
못 떨어지게 됩니다.
어, 자, 확인. 여기 바로 그 김성현 선수의 시야거든요.
자, 이거
이거 입구에도 lurker를 만들어놔야 되는 게요. 와, 떨어졌어요.
자, 떨어졌어요.
drop 떨어졌어요. 이러면 지옥이에요.
자,
떨어지면 일단 지옥이에요.
예.
다가오고 있긴 합니다만 병력이 전병 넘어오지 못했고요. Scourge 다시 한번 요격 준비.
어, 그래도 아, 근데 firebat이 지금 예, 네 개나
넷.
와, 이거 저글링으로 대화가 안 돼요.
있어가지고 예, 저글링은 안 되고요.
이러면은 추가적으로 dropship에서 병력 뚝 떨어지거든요.
또 와요. 자, 넘어 들어옵니다.
예.
dropship이 한 대는 또 요격됐습니다만.
딱 dropship이 안 떨어지는 게 가장 좋은데 dropship이 떨어졌다. 이거는 무조건 피해를 어느 정도 볼 수밖에 없거든요.
오, 자, 그래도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어요.
예, 되게 잘 막고 있긴 한데 아직까지 정리 안 됐어요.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어요.
정리 다 안 됐습니다. 밑에 파이어벳이랑 다 살아있거든요. 아직까지는.
자, 아홉 시 쪽에 빨간 점, 아, 자, 파란 점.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섯 시 진출.
자, 여섯 시 쪽으로는 아직 들이닥치지 않고 있는 김성현 선수입니다.
어?
아, 지금 되게 잘 막아주고
엄청 잘
여기 firebat.
있거든요.
막았습니다. 예. 이게 여섯 시에 드론 다 붙이면서 막은 거거든요, 지금.
자,
어,
자, 구석 공간
강제로 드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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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론,
어,
있어요.
드론.
공간.
자,
자, 수비를 해주고 있는 조일장 선수입니다.
자, 이러고 이제 marine medic과 vessel이 진출을 하는데 이것, 이것도 한번 막아야 돼요.
예.
근데 지금 본진 정리가 아직 안 돼서.
잡을 수는 있겠네요.
자, 파이어벳 또 드론 찍을 거거든요.
정리되겠네요. 어, 밑으로?
어,
오, 오,
와, 한 번만 더. 와,
어, 예.
예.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죠.
예.
이제는 아마 vessel 끌고 다시 한번 전, 어, 전진 압박 할 거거든요, 테란도.
자, 이제 이게 진짜인데 러커들이 이제 급하게 움직여야 돼요.
네.
어, 러커들이 급하게 canal을 타고 와서 막아야 됩니다.
네.
김성현 선수는 여기에서 lurker만 다 지워도 이득이에요. 어차피 올인이 아닌 추가적인 멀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차피 조일장은 지금 하이브 터졌고 canal 뚫려서 드론 채우고 defiler로 이제 수비만 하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자, 러커들이 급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 바로 canal 타고 넘어와야 돼요. 지금 lurker 한 개만 있으면 마린 메딕 뚫고 들어와요.
네.
자, 여섯 시 쪽은 어떻게 대비가 되는지. 자, 일단 어, canal 타고 갑니다. 러커가.
자, 이제 들어갈 거거든요.
자, defiler까지 와 있고요.
어?
이제 들어가요.
시간차!
이제 들어가요.
시간차!
자, dark swarm이 훅 쳐지느냐. Dark swarm 훅.
어, 예, 잘
아, 예. 그래도 타이밍 맞게, 예,
막았어요.
막았어요.
잘 막았습니다.
예.
어, 이거 조일장 선수가 시간을 굉장히 잘 번 게, 어, 막으면서 동시에 드론을 계속 보충을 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결국 에스케이 테란을 선택한, 어, 김성현 선수 입장에서는 plague 나오는 순간부터 bionic의 힘이 좀 떨어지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여섯 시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슬슬 뭐 drop up이라든지 overlord를 통해서 테란의 견제도 가능하고, 어, 굉장히 많이 따라왔습니다, 조일장 선수가.
예, 오늘 다, 예, 말씀하시죠?
네, 이제 김성현 선수는 vessel 네 개로 인해서 계속해서 이제 가스 유닛만 지우고 다닐 거거든요.
예.
그래서 조일장 선수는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 vessel을 떨어뜨려야 돼요.
네 대.
그렇죠.
현재 네 대. 자, 이제 키는 vessel이 됐습니다. Science vessel 네 대.
vessel을 떨거든요. Plague!
네, plague.
예, 묻었고요.
자, 이제 조일장 선수는 버티면서 어차피 에스케이 테란이니까 울트라까지 어 무난하게 넘어가게끔 가스
예. 예, 예, 예.
어?
관리를. 와!
자, vessel, vessel
Vessel!
하나, 하나 떨궜고요.
땄고요.
야, 조일장 왜
잘해요.
네.
너무 좋은데요?
원래 조일장 아까 지금 채팅 나왔는데 그거 읽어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잘하는데요, 요즘?
예, 진짜 조일장 너무 잘하는데요? 지금 완벽해요. dropship 피해도 안 받고 한방 병력도 잘 막았고 이제 vessel만 잘 줄여주면서 가스 유닛을 vessel을 좀 세이브하고 사가스 넘어가면서 울트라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가면 돼요.
예, 맞아요. 열두 시 앞쪽. 열두 시 앞쪽으로 막 올려갑니다. 예.
일단은 김성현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 당장 뭐 여섯 시를 어, 뭐 무너뜨린다든지 본진을 정리한다든지 이런 게 안 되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사가스를 최대한 늦게 주면서 본인이 다음 테크로 넘어가는 거.
예. 센터, 센터. 예.
지금 팩토리를 늘리는 거 봐서는 뭐 네오 에스케이처럼 어, 탱크를 어, 모으는 식의 운영을 준비하는 것 같거든요.
예.
지금 김성현도 움직임 진짜 좋은 게요.
예, 예.
계속해서 lurker 숫자를 줄여주면서 여섯 시에 저렇게 멀티 견제를 하면은 예를 들어서 본진에 있는 lurker들이 여섯 시로 다 빠졌다. 그럼 본진 바로 밀러 올라가 버립니다. 그렇다고 여섯 시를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 본진 압박도 너무 거세서 아 김성현 선수도 이대로 시간만 계속 잘 끌어준다면은 야 지금 defiler 오니까 앞에 있는 마린 슬금슬금 빼가지고 소수만 먹고 나머지는 지키고.
아, 시야, 예, 시야도 좋아요. 아, 시야 좋아요. 예, 예. 아, 수준 겁나게, 아, 굉장히 높습니다.
자, 드랍.
수준이.
드랍. 오, 이거 좋은데요. 만약에 defiler 하나 타 있으면은 셋이 일시적으로 마비시킬 수 있고요.
예, 예, 예. 마비.
자, 그러면서 정면 쪽 정리. 여섯 시 정면 쪽.
저 여섯 시, 세 시, 세 시 드랍.
자, 세시 쪽 드랍을 시전, 시전하고 있는 조일장 선수.
야, 좋네요. 예.
아, 근데 조일장도 일단 pylon까지는 안 들고 왔습니다.
예.
여섯 시를 이제 먹기 위한 시간벌이.
네. 이렇게 되면은 조일장 선수도 아, 뭐 아주 나빠 보이지는 않거든요.
예.
지금 어, 김성현 선수가 오히려 자신의 세 번째 멀티 들었고 에, 압박감을 좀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예.
이건 정면에 계속 스캔 찍어보는 거는 여차하면 뚫어버리겠다는 건데 지금 정면 정면 정면
어, 정면
쭉 정면.
정면 어!
들어. 어, 아, lurker가 없어요.
자, 조일장 선수 빈틈 lurker 없어,
canal, canal,
lurker 없어요!
lurker 없어.
lurker 없어요!
canal, canal, canal.
커너 잡고 커너 깹니까?
lurker 없어요!
커너 깹니까?
lurker 없어요!
커너, 커너 깨졌어요.
아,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아, 그 타임, 그 신랑 같은 타이밍에 밀고 들어오는 김성현 선수.
야! 야!
저그는 내 ultralisk 나올 때까지 절대로 흔들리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흔들리네요.
아, 이거 canal, 이게 canal이 깨져버리면은
예,
뛰어와야 돼요.
예, 그리고 추가 병력 계속 보내죠. 지금 추가 병력 계속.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 지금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면 김성현도 계속 흔들어야 돼요.
그쵸.
저그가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canal도 없기 때문에 진짜 직접 뽑는 유닛으로 막아야 되거든요.
네네.
근데 아직 지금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인 게 뭐냐면은 vessel이 안, 받지
예.
예,
않았다는 거.
자, 예, 예.
vessel이 세 시 쪽에 있었죠.
overlord를 잡아먹고 있는 조일장 vessel 무지하게 맞습니다.
지금 canal, 네, canal이 없기 때문에 그냥 vessel과 파이어백 끌고 가버리면은 이거 앞마당 뚫릴 것 같거든요.
Vessel. 예.
예,
자, 소수로 오지마 오지마 하고 있는데요.
어, 이게 lurker를 만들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저글링 찍어서 dark swarm으로 버티는 건데,
예, 예.
지금 vessel이 여섯 대나 있기 때문에 지우면서 들어가면 돼요.
예.
지우면서.
자, 이번엔 여섯 시
자, 여섯 vessel이 많기 때문에 일단 lurker와
자, 이쪽에 왔던 병력 죽었고요.
lurker 다 지워져요 이거.
defiler 다 지워버리고 백업 병력이 안 온다. 아 그러면 이거 조일장도 잘 하다가 이거 한 방에 무너지거든요.
자, 일단은 plague를 잔뜩 묻혀놓긴 했습니다만
자, 지금 여섯 시에 일단 canal이 뚫렸기 때문에 lurker들은 일단 다 지워졌고요.
어, 일단은 예, 다시 한번 완급 조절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조일장 선수가 그래도 예, 숨을 좀 돌렸죠.
몰아, 몰아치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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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치지 않아요.
예, 왜냐면은 조일장 선수 입장에선 지금 계속 공격적으로 몰아치는 게 사실 좀 무서웠던 상황인데 이렇게 한번 뒤로 빼줬을 경우에는 canal 뚫려서 다시 한번 수비할 수 있다.
예. 예. 네네.
이러면은 가스가 이전 상황과는 다르게 조일장 선수 조금씩 축적이 되고 있거든요.
예, 이업입니다.
근데 이 사가스까지만 완벽하게 지키고 앞마당 드론 채울 시간만 살짝만 벌면은 그다음부터는 울트라거든요.
네.
네네, 그렇죠.
거기까지만 버티면 돼요.
네.
기다렸던 울트라가.
버티면 됩니다.
자, 버티면서 또 하나 해줘야 되는 숙제는 vessel을 줄여야 됩니다. 지금 공중에 vessel이 한 여덟 개가 계속 이렇게 떠 있다 보니까 럴커는 디, 럴커와 defiler는 만드는 족족, 예, 지금 이레, irradi 걸리고 있거든요.
맞아요. 빨간 게 지금 네 대, 네 대란 말이에요.
네, 조일장은 울트라 나올 때까지 버텨야 되는데, 아 지금 여섯 시 또 가스 유닛 다 지어졌죠. 앞마당 가스 지금 지우러 가거든요. 아 없어요.
예.
lurker 또 없어요.
아, 럴커가 또 없어요. 정면.
자, 또 턴이 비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firebat이 있어서
다시 한번
예, 이제는 예.
저글링들은 녹아요. firebat이 많기 때문에
자, 이거 럴커도
러커가 왔습니다. 러커가 왔는데
lurker는 그냥 지워버리면 돼요.
녹여요.
커널!
firebat이 많아서.
럴커도 녹아요. 와, 터널.
아 canal canal canal.
아, 예. 커널 깨졌어요. 커널 깨졌어요.
와, 그래도 야, 마지막 마지막 lurker 하나가 살아남았네요.
또 막습니까? 예, 예.
네, 지금 아 뒤에 firebat이 오네요.
어, 근데 뒤에 뒤에 firebat.
못 버티게 못 버티겠는데요 이거.
파이어, 파이어매요. 온통 빨간 바지.
어어어.
아 나왔어요. lurker 나왔어요.
러커 왔어요.
lurker 나왔는데 이제
러커 왔어요.
어, burrow
러커 나오네요.
야 본.
러커 burrow.
bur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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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Lurker burrow.
자 이제 본진으로 들어가야죠 마린 메딕.
예?
자,
아 이것도 지금 피해고 지금 울트라가 나오려면은
그렇죠.
예.
자원이 축적이 돼야 되는데 지금 마린 메딕이 계속해서 와 들어오는 바람에 네 자원
그러면서 여섯 시로도 병력이 가고 있습니다. 김성현 선수의 병력이.
네, 양쪽 양쪽 양쪽.
축적이 안 돼요. 자원 축적이. 아 공삼오 빠벳이에요 이거.
양방향.
와, 저글링은 녹죠.
대화가 안 돼요. 대화를 거부하고 있는 파이브 빨간
아 뚫리네요.
예.
바지.
김성현 선수 하, 이걸 그 뚫어버리네요. 조일장 진짜 꾸역꾸역 잘 막았는데 그 아까 canal이 뚫리면서 한 방 흔들린 게
네.
예.
여기까지 스노우볼을 굴리네요 결국에.
결국은 그 한 번 뚫렸던 그 시점부터 해서 계속 흔들리기 시작한 거죠. 예, 잘 버티면서 가스 축적, 축적도 잘했었는데 이제 여섯 시 앞마당이 날아가 버리면 삼 가스인데 어, 본진과 앞마당 자원은 곧 마르는, 예, 이런 시점이고, 김성현 선수 같은 경우는 네 시 미네랄 멀티까지 지금 확보를 했거든요.
예. 야. <laughs> 예. 지우겠는데요. 자, 일단은 베스.
와, 안, 안 죽어요.
아 firebat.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예.
삼 이업이에요. 공삼 방이업. 빨간 바지들.
아 지우개까지.
지우개까지. 예.
자, 김성현
아 이건 힘들죠.
자, 이거
설레었냐, 설레었냐 조일장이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웃고 있는 건 프로토스입니다.
프로토스들, 프로토스들. 자, 종족 최강전 알 수가 없습니다.
아, 정면.
끝을 알 수가 없어요.
아 지금은 울트라가 나와도
울트라 나오긴 했는데
예.
defiler도 안 받쳐주고 있고 자원도 안 받쳐주는 울트라리스크 때문에 아 이건 대화가 안 돼요 마린 메딕이라.
그리고 아마 세 시 쪽에 탱크 라인이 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까 삼 팩토리까지 올린 걸 봐서는. 어, 탱크를 생산 안 했네요.
아직까지는 없네요. 예.
예.
또 울트라들이 지금 뭐 full up 돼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또 김성현 선수가 사가스도 한번 깨서 여유를 찾았고요.
아니고
vessel이 또 지금 어느 정도 있느냐거든요. vessel이.
아까 나름대로 떨군다고 떨구었던 것 같은데 지금 한 대 보이고 있고요.
예.
여기도 한 대.
울트라리스크는 이제 full up이 됐을 때 defiler가 받쳐줘야 세는 거지.
예.
아 지금 defiler 없고 자원 없는 울트라는 그냥 진짜 그렇죠. 소고기입니다.
공이 방사업.
지금 여섯 시 반 멀티가 어, 날아가는 시점부터 해서는 이 울트라들이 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거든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이 울트라들로 뭔가 자원줄을 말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지금은 뭐 너무 단단하죠, 김성현 선수가.
자, 미네랄 멀티도 너무나 잘 돌아가고 있고요. 김성현 선수는.
자, 이제 마인 매설해놔서 어차피 이제 뭐 저글링 울트라가 빈집올 그런 것도 없거든요.
예. 네네.
이제 김성현 선수는 먹으러 가기만 하면 돼요. 한우 먹방.
예, 울트라를.
예, 울트라가 지금 뭐 full up도 아니고 자원이 많이 받쳐주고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김성현 선수는 계속해서 스캔으로 위치 확인을 하고, 그리고 뭐 이제 vulture 이런 걸로는 뭐 그냥 어그로죠.
네네. 예.
어차피 정리될 vulture, mine 다 쓴 vulture.
네. 자, 벌써 한번 찌르기.
진짜는 아직 안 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울트라로 응수를 해야 되는 조일장 선수 상황.
이게 김성현 선수 입장에서는 왜 공격을 안 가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저그에게 축적된 자원이 어느 정도였는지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어,
예. 아, 지금 매, 메딕이 일 대 일인데요, 거의?
그래도 지금 울트라가 어느 정도 좀 있기 때문에
모아주면서
예.
defiler plague와 잘만 사용해서 미네랄 멀티까지만 어떻게 뚫는다면,
오.
어?
뚫는다면은 모르겠는데 지금 마인, 아, 저 마인 때문에
오.
자, 아 근데 defiler가 없어요.
defiler가 있어야 돼요. Defiler.
defiler가 없으면 녹습니다.
Plague를 붙여야 되는데, 아, 울트라가 구워지고 있습니다.
녹아요. 울트라가 녹아요. 예.
살살 육즙이 살살. 공삼방호.
지금 조일장도 사가스가 날라가서 지금 가스가 상당히 좀 압박이거든요.
예.
와,
오!
어?
드랍?
오!
드랍?
이거 이거 일발 역전.
아 근데 봤어요.
아, 근데 봤어요 김성현.
와, 김성현 선수 놓치는 게 없습니다.
와!
지금 이렇게 엇갈려 버렸을 때 테란 본진에 이제 드랍으로 엄청나게 피해를 주고 여섯 시를 막는다.
네네.
이게 돼야 되는데 테란 본진에 일단 피해는 못 줄 것 같고 여섯 시, 여섯 시를 또 막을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아, 강행하나요?
어, 와, 녹아요.
강행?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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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
아, 여섯 시를 이러면은 막아야 되는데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예.
야, 여섯 시 너무나, 예, 무혈입성.
무혈입성, 무혈입성. 빨간 바지가 앞장서고 불 같은 걸 끼웠나?
야, 이러면은 힘들죠. 예. 드론만 다 잡더라도 이제 뒷심이 없어지는 저그라서 아, 김성현 선수가 결국 병력의 움직임으로 승리를 따낼 것 같습니다.
예. 아, 텅텅 비어있는 미네랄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김성현은 김성현이네요.
예, 클래스라는 게 오늘 근데 뭐 조일장 선수도 자신의 클래스를 유감없이 보여줬어요.
진짜 잘하네요. 예.
자, 저글링들이 줄지어 달려가 봅니다만 사, 줄어들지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는 bionic 병력.
아, 이제는 힘이 많이 저그가
예.
예.
빠졌죠.
마지막 병력이죠, 이제.
예.
안 깨, 아, 깨지네요. 예.
야, 김성현도 끝까지 집중력이 대단하게 저걸 또 보고 치고 있네요.
예.
자, 아직은 끝난 게 아닙니다만 이렇게 되면은 all kill 상금은 몸집을 불려서 다음 주에 백육십만 원이 돼서 여러분을 기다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추가적인 멀티가 없는 조일장 선수라서 예.
예, 그렇죠. 토스가 개꿀이네. 아직 몰라요. <laughs> 아직 김성현 선수잖아요. 아직 몰라요. 예, 예.
이제는 뭐 vessel도 계속 찍히고 있고 테란은 미네랄 멀티가 계속 잘 돌아가니까.
네. 야, 이게 왜냐면 조일장 선수가 지지를 치는 순간 저그는 전멸입니다.
그렇죠.
가장 먼저 전멸. 그러면 포인트가 또 재밌어지겠네. 지난주에는 저그가 끝까지 살아남아서 이 포인트였는데.
근데 조일장 선수도 아쉽죠.
예, 아쉽죠.
예.
지지! 아쉽지만 어, 상황은 돌이킬 수 없는 데까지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조일장 선수는 결국엔 이십사 분 약 삼십여 초 만에 지지를 선언하면서 저그는 오늘 일정을 여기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저그 전멸.
Please forgive what I've done to you. All my words so hard to say. I'm blue.